안녕하세요. 콘티작가 황지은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네요. 오늘은 카메라 렌즈에 따른 콘티 표현에 대해 정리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어, 어떤 렌즈로 촬영을 하는지에 따라 앵글에 담기는 피사체의 느낌이 차이가 있기 때문에 콘티 그림도 이에 맞게 표현이 된다면 좀 더 구체적인 촬영 계획이 세워질 수 있습니다. 어, 제가 촬영 분야의 일은 아니어서 상황에 맞는 자세한 렌즈 길이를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크게 나뉘어지는 렌즈 종류에 대해 설명드리고 이를 그림으로 표현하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이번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아, 먼저 렌즈의 종류를 말씀드리면 크게 표준, 광각, 초광각, 망원, 초망원 렌즈로 나뉠 수 있습니다. 표준 렌즈는 말 그대로 찍는 위치에서 우리 눈에 보이는 것과 비슷하게 담기는 시야각을 말하고요. 광각 렌즈는 표준 렌즈에서보다 시야각이 넓습니다. 초점거리가 짧기 때문에 탁 트인 전경이나 그런 전체 풍경을 표현하는 데 적합한 렌즈이고요. 여기서 더 시야망이 극대화된 렌즈를 초광각 렌즈 또는 어안 렌즈라고 합니다. 굉장히 공간이 왜곡되어 보이고 넓은 파노라마 또는 반구형 이미지를 만들어줍니다. 이와 반대로 시야각이 좁고 초점거리가 먼 렌즈를 망원 렌즈라고 합니다. 이 렌즈를 통해서 멀리 있는 피사체를 크고 선명하게 화면 안에 담아낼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전경과 같은 그런 전체적인 모습보다는 특정 상황에 집중될 수 있는 타이트한 샷에 많이 쓰이고요. 주로 인물이나 피사체의 클로즈업 샷으로도 많이 쓰입니다. 어, 이제 렌즈에 대한 정보를 콘티 그림으로 표현해 볼 건데요. 여기 그림이 표준 렌즈로 담아낸 앵글이라고 했을 때 망원 렌즈는 여기 그림에서 나타내고자 하는 샷의 프레임을 씌워보시면 어떤 포인트로 표현을 해야 되는지 이해하기 쉬우실 겁니다. 쉽게 말해서 확대를 한 것이기 때문에 소실점이 굉장히 프레임 밖으로 멀리 있게 여겨지실 거예요. 그래서 소실점으로 인한 공간의 왜곡됨이 거의 없고 중심 피사체의 라인을 선명하게 그려주시면 되는데 초망원 렌즈로 갈수록, 어, 주변 배경이 흐리게 뭉개집니다. 촬영 위치를 어디에서 어느 거리로 잡는가에 따라서 망원 렌즈여도 배경이 잘 드러나긴 하지만 피사체를 메인으로 타이트하게 잡을수록 시야가 좁아서 공간감은 이제 상대적으로 사라지기 때문에 샷에서 나타내고자 하는 정도만큼 흐린 선으로 그려주시면 보다 효과적인 렌즈 표현이 되실 수 있겠습니다.
어, 다음으로 광각 렌즈를 그림으로 표현해 볼 건데요. 아까 보신 표준 렌즈의 그림에서 소실점의 위치를 넓히고자 하는 시야각만큼 이동해주면 됩니다. 어, 표준보다 화각이 넓은 만큼 소실점들이 서로 모여지게 되는데요. 그래야 표준으로 보이는 시야의 피사체들보다 넓은 화각의 표현이 될 수 있고 더 많은 정보가 들어가기 때문에 화면에서 가장자리의 그림선들이 약간 휘어진 라인으로 표현이 됩니다. 이렇게 소실점으로 전체적인 공간감을 넓혀주고 일직선으로 있던 나무와 건물의 방향을 살짝 기울여주면 광각렌즈의 느낌을 효과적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광각렌즈의 정도가 초광각 렌즈로 가게 되면 어안렌즈가 되는 겁니다. 이 어안렌즈는 사각이 백팔십 도를 넘기 때문에 공간을 표현하는 그림선의 왜곡이 가장 심하고요. 소실점은 맞추되 동그란 원형 프레임에 맞게 그린다는 생각으로 모든 선을 좀 둥근 라인으로 사물과 공간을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가끔 편의점이나 동네에서 어안렌즈 형태의 거울을 보실 수가 있는데 거기 서 계시면 인물의 비율이 확 달라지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카메라에 가까이 있는 얼굴과 상체가 가장 크고 둥글게 도드라지는 형태로 이렇게 그림선을 나타내 주시면 되겠습니다. 콘티컷으로는 어, 초인종 렌즈를 보는 인물의 피오브이 시점샷이나 인물의 어떠한 왜곡된 심리 상태를 나타내는 컷으로도 이러한 렌즈를 활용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렌즈에 따른 콘티 표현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이번 영상은 기본 소실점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설명드린 주제이기 때문에 앞서 업로드한 소실점 영상들도 참고해서 작업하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새로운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리고 좋은 하루 보내세요.